네, 안녕하세요. 돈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다섯 시, 오전 다섯 시 십칠 분이고요. 탁송 오전에 예약건 때문에 좀 잠을 많이 못 자고 일찍 나왔습니다. 어제 복귀를 조금 일찍 해서 빨리 자고 아침에 딱 좋은 컨디션으로 가려고 했는데, 어제 차를 다른 곳에 좀 놓고 오느라고 그거를 픽업하느라고 시간을 조금 한 시간 정도 잡아먹었네요. 아무튼 어 지금은 강서, 강서구 신원동 쪽, 양천구 신원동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신원동, 신원동에서 차를 픽업해서 전남으로 내려갑니다. 전남으로. 일단은 출지로 최대한 빨리 가서 차를 픽업하고 그 다음에 출발하면서 영상을 다시 켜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다섯 시 삼십구 분 양천구 신월동에 왔습니다. 양천구 신월동에 왔고요. 백 미터 앞에 차를 픽업하러 왔습니다. 아, 오늘 첫 콜이 여섯 시 출발로 잡았는데 어, 어제 저녁에 전날에 차를 픽업해도 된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가 열 시에 문을 닫아서 제가 그 전에 도착했으면은 차를 픽업해서 집으로 가져가서 집에서 바로 출발했어도 편했을 텐데, 어제 제가 도착 시간이 열 시가 조금 한 열 시 오 분에 도착하는 시간대에서 애매해가지고 차를 픽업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픽업 장소로 가고 있고요. 네, 신월동 매매단지에 왔습니다. 신월동 매매단지 왔고요. 오늘 목적지는 전남 신안군 지도읍입니다. 지난번에 갔던 데인데요. 매매단지 주소가 이쪽으로 돼 있는데 여기가 아니네. 아, 이 옆 건물이네. 이쪽이 아니네요. 여기는 신월동 매매단지는 주차할 데가 있네. 요 학교 옆으로. 오케이. 이쪽 길에 주차할 데가 있어서 차를 신월동 매매단지는 오케이, 감 잡았어. 신월동 매매단지는 차를 갖고 와도 된다. 차를 갖고 와서 여기다가 주차를 하고 그 다음에 탁송차를 갖고 장거리를 가도 된다. 이런 거네요. 아, 일단 알겠습니다. 여기를 잘 기억해 놔야겠어요. 차를 조금 더 안전하게 저 위로 더 올려놔야겠네요. 일단 차부터 픽업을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신월동 자동차 매매단지입니다. 그래서 차량 번호가 사오육삼인데 단지 뭐라 적혀있냐? 단지에 오시면 엘리베이터 타시고 사 층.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가 여기가 엘리베이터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건가? 이쪽 건물을 타고 엘리베이터인가? 엘리베이터 타시고 사 층에 내리셔서 좌측 끝으로 가면 사 층이 엘리베이터가 어디 있다는 거지? 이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있나? 일, 이, 삼, 사 층. 사 층인데 사 층에 내려서 좌측 끝으로 가면 철계단이 나옵니다. 어, 엘리베이터가 이 안에 있나 봅니다. 신원동 매매단지가 처음 와봐서 헷갈리긴 하네요. 그래도 한번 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고, 아, 여기가 이 층이구나. 사 층으로 올라가서 사 층 내려서 좌측 끝으로 철계단. 사 층으로 와서 좌측, 좌측 끝으로 가면, 좌측 끝으로 가면 철계단. 어, 여기는 처음 와보는데 여기도 매매단지가 굉장히 크네요. 회사들이 엄청 많네요. 여기 위치를, 포인트를, 어, 여기를 저장을 해놔야겠어요. 들어가면 철계단 나옵니다. 철계단, 철계단 나옵니다. 한층 더 올라가셔서 좌측으로 하고 오른쪽에 좌측, 한층 더 올라가서 좌측에, 좌측으로 가시다 보면 오른쪽에 차량이 있습니다. 아, 저 차인가 봅니다. 아닌가? 사오육삼, 사오육삼. 이거 아니네. 아, 뭐 있는데? 사오육삼. 저 끝에 차인가? 좌측으로 가시다 보면 오른쪽에 차량이 있다. 오른쪽. 이 차인가 본데? 아, 찾았네. 이 차입니다. 자, 이 차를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진을 찍고요. 와, 이게 내려가는 길을 찾는 게 약간 헷갈리는구나. 이 주차타워 사 층에서 내려오는 거는 이 신원 자동차 매매상을 바라보고 제일 오른쪽으로 해, 내려가야 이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안 그러면 엄청 헤매게 생겼네요. 여기 길이 헷갈리게 돼 있어서. 오, 뭐 아무것도 안 보여. 오, 뭐야. 어, 아직 여기 직원분들이 출근 전이어서 나가는 길이 굉장히 헷갈리게 돼 있습니다. 아, 이게 여기 신원 매매단지가 밤에 와도 차를 찾을 수 있네요. 다 열려 있어서 굳이 뭐 밤, 아침에 아, 출발 시간 아니어도 전날에 와도 되는 장소긴 하네요. 일단은 저의 짐부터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말을 잘 들으면 냅다 도착할 수 있어.
현재 시간 여섯 시 십오 분, 차량은 포토이고요. 중고 차량이고, 어, 한 십이만 뛴 차인데 상태는 아직은 양호한 것 같아요. 양호한 것 같은데, 어, 좀 장거리를 가야 돼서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괜찮으니까 차를 샀겠죠, 중고차를. 예, 고객께서, 어, 점검을 다 하고서 팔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지런히 전남 신안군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갔던데 그 신안 쪽인데 거기가 콜이 애매하게 위험한 곳이라고 해요. 오지기도 하고 거기가 탁송콜이 연계가 될지 안 될지는 그날그날 운에 따라서 다른 겁니다. 지난번에도 신안군 저 다리 한 세 개 건너서 갔을 때도 어, 그때는 운이 좋아서 바로 그 근처에서 따당이 잡혀가지고 오긴 했지만, 오늘 가는 곳은 일반, 일반 가정집이에요. 가정집이어서 완전히 뭐 어디 산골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를 갖다 주고 탈출할 때 거기서 연계되는 콜을 잡지 못하면은 아마 라이딩을 아주 많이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근데 운도 실력이라고 했으니까 한번 어, 바로 연계가 될 수 있게 어, 기대를 하면서 가봅니다. 서울은 지금 아침 여섯 시인데 벌써 출근길로 인해서 조금 막히네요. 빨리 막히는 구간을 빠져나가서 아, 가다가 졸리면은 어, 휴게소에서 좀 들려서 잠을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 잠깐 쉬엄쉬엄 하면서 가려고 해요. 도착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서 어, 운행의 부담은 좀 덜하긴 합니다. 오늘 일찍 출발한 만큼 콜을 한 콜 이상을 더 탈 수 있는 기대를 해봅니다. 여섯 시니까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시 오전에 안에만 도착하면은 콜을 한 두 콜 이상, 세 콜은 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러면 오늘 매출이 상승되니까 한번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연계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일단 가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운행하면서 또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시 포승읍 서해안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전남 신안군으로 가고 있고요. 어, 아침에 출근 시간대여서 차가 조금 막히더니 어, 이제는 어, 차가 좀 풀리네요. 어, 아직 이백구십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되고 세 시간 정도 열심히 달려야 됩니다. 풍경 보면서 바다 보면서 어, 여행한다는 느낌으로 부지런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파이팅 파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시 십 분입니다. 아, 운행하다가 너무 피곤해서 홍성 쪽에서 어, 휴게소에서 한 1시간쯤 잤습니다. 그래서 도착 시간이 한 시간 이상이 늘어났어요. 잠을 깊, 깊게 한 시간을 잔 게 아니라 약간 어설프게 설잠 자듯이 한 시간을 잤어요. 그래도 조금 피로가 풀리는 것 같아서 어, 지금 기름을 넣고 다시 부지런히 출발해 봅니다. 가면서 내려가면서 어, 연결을 할 수 있는 다음 콜을 보고 있는데 신안군에서는 마땅한 게 없네요. 한 반경 이십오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에서는 콜이 있는데 어, 내려가면서 콜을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뭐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어, 더 지켜보고 어, 없으면 그거라도 잡아서 뭐 이렇게 이동을 하든가 하겠습니다. 어, 내려가면서 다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어머니 드리려고, 네, 그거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화장실은 어디 있어요? 한번. 네, 감사합니다. 화장실 한 번만 쓸게요. 현재 시간 한 시 삼십 분이고요. 아, 도착은 한 시에 도착했어요. 열두 시 사십 분에 도착했는데 한 시에 도착했는데 들어와 보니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더 심한 오지네요. 암태면, 암태면 거기보다 훨씬 들어가는, 한참 들어가는, 예, 그런 오지에 왔습니다. 상황실에서도 뭐 픽업 요청이나 이런 것도 한 번도 체크를 안 해주시고 이랬나, 이래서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여기서 뭐 내가 선택한 거니까 어, 어쩔 수 없죠. 뭐. 근데 지금 여기는 너무 심합니다. 너무 심하고 갈 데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어, 강서에서 아, 신안군, 강서에서 신안군 왔고요. 염전에 팔려왔습니다. 신안군 지도면이란데요. 완전히 섬 중에서도 섬 중에서도 제일 끝자락이고, 와, 심각합니다 여기. 어, 콜은 없는 상황이고요. 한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반경이 있는데 이게 직선거리라서 여기 섬이니까 직선거리로 해서 이렇게 제가 시-, 뭐 보통 삼십 킬로미터면 라이딩해서 콜 잡고 가거든요. 지금 이십만 원짜리도 떠 있는데 안 잡은 이유가 이게 직선거리로 삼십 킬로미터지만 이게 섬이 꼬불꼬불하게 돼 있어서 다리로 연결된 데로 가서 보려고 하니까 한 시간 반이 넘게 갑니다. 자동차 도로로, 자동차 버전으로 했을 때도 한 시간 반이 넘게 갑니다. 그래서 못 잡고요. 여기서 그냥 버스 터미널을 검색했습니다. 시외버스 터미널 있으면은 그걸 타고 목포로 가든 뭐 어디를 가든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시간이 더 늦어지면 이제 콜이 없어질 시간이라서 완전히 이러다가는 꽁치고 그냥 오늘 하루 꽁치는 겁니다. 꽁치고 그냥 다 끝나버리는 겁니다. 아이. 이 염전, 염전에 팔려왔습니다. 진짜. 염전에 진짜 팔려온 느낌입니다. 빨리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터미널 쪽으로 빠르게 가봅시다. 가서 이거 배터리를 일 단을 놓고 그냥 가야 되나? 이 단을 놓고 빨리 가서 그냥 버스표를 알아보는 게 나은 건가? 아무튼 모르겠습니다. 일단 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어, 터미널에 낚시도 파네. 아, 광주 가는 버스를, 어, 했습니다. 이게 지도에서, 지도에서 광주 가는 거고요. 여기는 일반 차가 없어서 버스를 타고 가야 됩니다. 탈출을 못 합니다. 일단은 버스가 두 시 삼십 분, 두 시 삼십오 분이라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 광주 오는 버스 타고 오다가 콜을 잡았습니다. 콜을 잡았는데, 어, 광주에서 부산 가는 거 아이콘으로 십일만 원에 잡았습니다. 일단은 버스 타고 가다가 내렸어요. 여기서, 어, 주소를 검색해 보니까 삼 킬로미터 반경에 있어서 아직 한참 버스 타고 가야 되는데 그냥 내렸습니다. 일단은, 어, 부산 가는 거 기장 오토필드 갑니다. 아이콘으로 잡았고요. 요금은 십일만 원. 차를 픽업해서 부산을 가가지고 부산에서 어, 올라가는 콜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콜을 잘못하는 바람에 아, 애먹고 있습니다. 일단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딜러가 주소를 잘못 올려놔 가지고 제가 애만대 갔다가 다시 왔습니다. 십몇 킬로를 라이딩해서 아, 너무 힘드네요.
좀 이따가 북광산 아이씨.
날도 더운데 그래 놓고서 왜 이제 왔냐고 저한테 전화 옵니다.
좌로돌라니 좌회전.
딜러가 저한테 왜 이제 지금 아까 사십 분 걸린다 그러지 않았냐고 이러면서 저한테 전화가 오네요. 그래서 설명을 드렸죠. 주소 잘못 올려서 애만대 갔다가 지금 다시 왔다.
미안하다고 말을 해야지. 아휴.
다음 안내까지 쭉 앞으로 갈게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일단 차를 광주에서 픽업했습니다. 소나타고요. 광주에서 픽업해서 지금 부산 기장 오토필드로 갑니다. 아씨, 오늘 탁송을 한 건 더 타야 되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다 꼬여가지고 신안군이랑 거기 갔다가 제대로 꼬여서 지금 뭐 오늘 아침 여섯 시에 온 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씨. 아, 진짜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 아무튼 그래서 지금 어, 부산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토필드로 빠르게 이동해서 내려놓고 숙소를 잡든 아니면은 뭐 거기서 콜을 타든 아니면은 올라가든 어, 동생 차 얻어 타고 올라가든 한번 고민을 해 보겠습니다. 부산 가면 아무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큰일 났네요. 날씨는 엄청 덥네. 네, 도착했습니다. 사진 찍어서 보내달라 하니까 사진을 찍어서 운행 마쳤습니다. 부산 여기는 기장에 있는 오토필드입니다. 아, 보자. 오늘 업무가 끝났다고 내일 입금해준다네요. 차에서 사진 찍어 보내면 내일 입금해준답니다. 어, 입금해 주시겠죠. 여기서 바로 진해로 넘어가야 됩니다. 진해로 넘어가서 지금 수원 가는 거, 수원 가는 거 아이콘으로 잡아놨습니다. 일단은 일단 잡아놔서 수원으로 가려면은 일단은 진해 차로 여기서 한, 한 오십 킬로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로 진해 쪽으로 빨리 이동을 해서 수원 가는 걸로 빨리 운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집으로 복귀, 어, 대리 타고 수원에서 복귀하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선을. 출구가 이쪽이구나. 와, 차 좋다. 여기가 부산에 있는 오토필드입니다. 광주에서 운행 마쳤고, 어, 저희 방에 있는 동생이, 카톡방에 있는 동생이 픽업을 와준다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없네요. 깨구리 소리만 들리고. 여기서 얼른 진해로 가서, 어, 진해에서 수원 가는 콜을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열 시 반이어서 도착하면 몇 시간이 될지 모르겠네요. 수원 도착해서 수원에서 잘까 아니면 집으로 갈까 어떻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을 위해서 또 어떻게 수원 도착해서 너무 늦을 것 같으면은 어, 그냥 수원에서 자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어, 그렇게 해서 탁송콜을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내일 좀 이따, 어, 수원 가서 도착 시간을 보고 상황에 맞게끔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 분 진해에 왔습니다. 진해에서 이제 차를 픽업하고요. 수원으로 갑니다. 수원 가는 차를 잡았고요. 어, 기름을 놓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 보자. 네, 차에 기름이 없어서 기름을 놓고 이제 수원으로 출발했습니다. 네, 수원으로 출발했고요. 라이트가 이렇게 어, 어둡냐. 네 시간 정도 걸리고 세 시 오십 분 도착이네요. 안 졸고 갔을 때 이 정도 걸리고요. 안 쉬고 가면은 어, 가다가 피곤하면은 좀 한숨 자고 마지막 휴게소에서 한숨 자던가, 그리고 아침에 반납을 하고 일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좀 많이 피곤한 하루였습니다. 수원으로 잘 복귀해서 오늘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으로 빠르게 이동을 해서 마무리를 하고, 어, 수원에 있는 성능 검증장으로 갑니다. 예, 여기는 밤에 가는 탁송은, 어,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서 차만 잘 갖다 놓으면 되니까, 어, 한숨 자다 가도 되고, 아니면 다이렉트로 가면은, 어, 가서 복귀콜을 잡아도 되고, 상황을 보겠습니다. 오늘 총 세 콜 탔네요. 세 콜. 세 콜 타서, 어, 총 매출은 삼십팔만 원 찍었고요. 어, 순수 매출 삼십일만 원 찍었습니다. 팁까지 포함해가지고 교통비 목적으로 삼만 원까지 받아서, 네, 순매출 삼십일만 원 찍었네요. 아무튼 오늘도 뭐 할당량을 했습니다. 근데 어제보다는 피로도가 조금 더 센 것 뿐이고요. 아, 잠을 조금 덜 자가지고, 예, 그렇게 진행됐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영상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지금 잠을 못 자서 뭐 비, 뭐 이렇게 멍합니다. 그래서 말이 막 헛나오긴 하는데, 예, 뭐라 얘기하는지도 잘 모르겠네요. <laughs> 가다가 좀 피곤하면 쉬, 쉬다 가고 안전하게 복귀할 수 있도록, 예, 주의하면서 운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이동노동자분들 모두 모두 수고하셨고요. 내일은 더 좋은 콜들 타기를 기대해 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 하신 분들 어려운 거 아니니까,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고 알람 신청은 덤입니다. 예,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링크 걸어놨으니까, 예, 초보자든 경력자든 아니면 이쪽에 시작을 안 했지만 관심이 있으신 분들 누구나 누구나 편하게 들어오셔서 카카오톡 오프 채팅방에 참여하셔서 어, 정보 공유, 궁금한 거 서로 소통하고 에, 재밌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란에 보시면은 링크 걸어놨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전하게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